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세명전기 오늘 십 퍼센트대 반등이었는데 윗꼬리를 길게 달아줬어요. 자, 그래서 시세가 오늘자에서 시세 꼬셔버리고 다 털고 떠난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눌림 지지 라인가, 라인이 정확하게 받쳐주는 지지 라인이라서, 자, 요 지지 확인되고 반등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라라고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우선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아래 있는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야지 세명전기 계속해서 영상 업로드 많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면은 일단은, 어, 오후장 들어가지고도 일단 시세가 눌림이 나오는 게 사실상은 어떻게 보면은 당연해요. 요즘 이제 다음 주간 동안에 시세가 빠지는 것을 대비를 해가지고 계속 박스에서 박스를 다시 형성하면서 막힐 수 있는 가격대 조정이 나왔다가 월요일자의 조정폭이 컸다 보니까 오늘자 양봉이라 치더라도 사실 이게 반등을 잘 해낸 것은 아니죠. 자, 어제 시가만도 못하게 떨어져 있는 가격이고, 자, 수요일자가 오픈이 되게 되면은 목요일에 또 휴장이기 때문에 이날도 맘 놓고 매매를 할 수가 없는 날, 금요일 이후에는 토요일 주말부터 해가지고 또 긴 연휴 폐장일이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금요일도 수요일도 제대로 맘 놓고 매매를 하지 못하는 날이어서 주가의 흐름이 요 정도에 갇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니까 시세가 너무나도 짧게 짧게 치고 가다 보니 오늘 십 퍼센트 반등에 성공했고, 어, 물량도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결국 다시 이렇게 윗꼬리로 눌림이 발생이 되는 거다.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요. 전력 전선이 지금 지난 산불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에이아이, 에이아이 발전에 따라서 전력 소모 당연히 많이 들어가겠고, 그 다음 지금 이재명의 친환경 정책 이야기 나오면은, 어, 우리 과거 문정부 시절에 겪었었던 친환경 정책들이 다 돌아가면 이 에너지로 인해 가지고 전력 전선주들 다 수혜를 봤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오늘자에서 새롭게 뜬 게 이게 포르투갈하고 스페인의 정전이 또 대규모로 이루어졌다. 이유도 모르고 있다 라는 부분까지 나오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여름이 되잖아요. 칠월 달에. 자, 그러면은 스물스물 우리 위닉스라던가 이런 여름 수혜주들, 그리고 전력 쓸 수 있는 에어컨이라던가 요런 거 관련된 부분 생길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장마가 진짜 길대요. 유월 둘째 주부터 해가지고 칠월 한 달 내내, 그러니까 한 달 넘는 기간 동안 장마가 시작이 되면은 또 여기에서 또 뭐 열심히 뭘 돌려야겠어요. 제습기라던가 이런 걸 돌리면서 다시 전력 소모 요런 거 나올 수 있고, 전기료가 뭐 너무 많이 나왔다 이런 것들만 재료가 돼줘도 이제 여름철 다가감에 따라서 시세를 만들어줄 수 있는 재료, 그리고 테마주로서 얘가 천억 원대이기 때문에 가장 빨리 급등을 또 만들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단기 스윙으로 보기에 괜찮은 그런 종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자리에 결국 우리가 이번 주간 동안의 주봉상에서의 움직임이 아래 하방에 지금 지지를 정확하게 받쳐주고 출발을 했었던 육천구백 원 라인 있잖아요. 그러면 이 라인 지지를 받고 여기에서 새, 새롭게 시세 탄력을 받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자리 지지만 제대로 확인되는 거 보시면은 그 다음 주 이제 연휴 끝나고 출발하는 자리에서 지지턴 받아서 반등 줄 수 있으니까요. 요 시세 꼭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휴장일도 많고 한데 이 타이밍을 기억하지 못하실 수도 있고 올라가서 아 맞다 그 종목이 있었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제대로 된 타이밍이 딱 포착이 됐을 때 바로 문자 사인으로 알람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알람 요청을 해주신 분들께 발송이 들어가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 좋아요 구독 버튼 미리 눌러주신 분들께 발송이 되니까요. 꼭 먼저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 구독 두 글자 쓰셔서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만 딱 봐도 지금 삼봉 바닥 찍은 거 확인이 되잖아요. 요렇게 삼봉 바닥을 찍어냈고 반등을 주고 있는데 이전에 만들었었던 고점대 라인들을 돌파, 돌파하고 윗꼬리를 달면서 조정인데 해당 라인의 지지까지 포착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다. 그러면서 물량들이 빠지지 않고 그대로 응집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테마들이 워낙에 이제 단기간에 엮일 수 있는 테마들 제가 다양하게 있다고 설명을 드렸죠. 이게 정치 테마주로 엮여주거나 아니면은 여름 다가옴에 따라서 여름 수혜주에 대한 움직임. 왜냐면 유월부터 또 장마가 시작이니까. 그래서 그러면 오월에 정치 테마주 이슈, 유월부터 이제 장마 유로철, 그리고 에이아이 친환경 정책 엮일 수 있는 전력 전기주들. 자, 요렇게 했을 때 테마로 엮이면서 천억대인 세명전기가 아, 시세를 세력들이 오를, 올려내기에 너무나도 편하다라는 거고, 이게 재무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얘는 고정적인 매출이 발생하지 이게 우상향을 한다거나 성장주라던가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요 시세가 있을 때, 요런 재료들 남아있을 때 시세적으로 단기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우리가 시세 차익 먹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인지를 해주시고 매매 진행하는 편이 좋겠고, 그래서 타이밍이 왔을 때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를 제대로 해주셔야 돼요. 무조건 끌고 가는 성장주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해당 타점 지지 받아주는 라인대 제가 잡아드렸던 요 주봉상에서 본캔들 여기 칠천 원 초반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요 가격 육천구백 원에서 칠천 원 초반대, 자, 요 자리 지지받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시세는 한 번에 또 튀어갈 수가 있는데요. 요 시세 라인 자체는 일단은 저는 전봉 전봉의 고점 구간까지도 말아 올릴 수 있는 그 모멘텀이 있다고 봐요. 왜냐면 지금 자리가 물량들이 많이 담겨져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구천 원대까지도 충분히 볼 수 있는 자리들 이제 열려져 있으니까 그럼 우리가 뭐 한 이십 퍼센트대 이상 상한가에 가까운 본캔들 상승 파동이 뜬다라고 한다면은 그때는 수익 실현을 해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두 가지 가격대 어느 정도 인지를 해둔 상태에서 매매를 하시면은 훨씬 더 여러분들도 시세 잡기 편하실 거예요. 자, 요렇게 자리 잘 잡은 단기 스윙주라던가 시세에 대해서 이제 시장에 대한 움직임까지 다 같이 잡으면서 실전 매매도 함께하고 유튜브를 통해서 정보도 함께 공유하는 여왕개미 주식티비 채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해두시면은 분명히 여러분들 주식 매매 하시는 데 있어서 돈 많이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꼭꼭 눌러주셔가지고 많이 많이 활용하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타점이 중요한 게 지금 보시면은 계룡건설 보세요. 계룡건설이 지금자에서는 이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찍었던 요런 흐름이지만 보면은 제가 문자 제시를 도와드렸던 게 이게 사월 칠일자입니다. 사월 칠일 오후 두 시 사십 분에 종가 베팅 만 오천오백 원에서 만 오천육백 원 지지라인 매수. 자, 만 오천오백 원에서 육백 원 요 라인이죠. 요 라인. 바로 여기 있는 양봉 캔들입니다. 자, 관련주들 재반등 흐름이 포착이 되니까 갭으로 뜰 걸 대비해서 종가 베팅으로 사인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게 칠일자, 칠일자 종가가 만 오천팔백 원으로 자, 이 자리에서 오백 원에서 육백 원 아래꼬리 저점 가격이 만 사천 원대까지 갔기 때문에 지지 확인을 하고 제시를 도와드렸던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은 요 지지 라인이 이렇게 과거에도 저항을 맞았었던 중요한 라인대 딱 정확하게 얼마 나오죠? 만 오천육백 원 지지 나오죠. 그래서 이 가격대에 사인을 도와드렸던 거고 눌림목에서 잡으니까 어떻게 됐나요? 자, 눌림목 기회가 정확하게 칠 일자에 주고 팔 일부터 해가지고 고가, 상한가 찍었죠. 상한가 찍고 구 일자에서 고가 이십팔 퍼센트까지 떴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그러고 나서 가격대 구 일날, 구 일 수요일에 장초에 수익 챙겨야 된다. 왜냐? 전날에 상한가가 떴으니까 일단 홀딩을 하는데 장초에 또 추가적으로 뜨는 가격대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해서 개장하고 칠 분 뒤인 아홉 시 칠 분에 이만 이천삼백 원 이상 매도 제시를 도와드렸고 요 해당 고점 라인이 얼마까지 갔나요? 이 고가가 이만 육천삼백 원이니까 충분히 가격대 매도할 수 있는 구간 주어졌겠죠. 자, 이만 이천삼백 원까지 챙겨봤다라고 하더라도요. 우리가 들어갔던 이 매수 포인트 대비해가지고는 충분히 얼마예요? 한 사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딱 삼 거래일 만에 챙길 수가 있었죠. 십 일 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십 일 날짜에서도 고가가 몇 호가 더 올라가기는 했는데 지금 보면은 몇 호가가 더 올라가는 거를 잡기 위해서 윗꼬리를 견딜 필요가 없다. 왜? 이 시간 동안 우린 또 다른 종목 들어가서 매수가 들어가면 되니까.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이만 삼천 원대. 자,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에 매물이 쌓이면서 떨어지니까 어떻게 된다? 이 해당 가격대부터 해가지고 얼마까지? 거의 만 칠천 원. 도루묵까지 주가가 하한가 때려맞는 수준으로 빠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종목을 매매를 진행을 하시더라도 타점을 어디에서 잡느냐? 칠 일봉에서 사서 구 일봉에서 사는 게 어때요? 매수, 매도가 베스트 자리죠. 그 다음 거래일에 간다고 해도 이 최고가를 먹을 확률은 희미하게 적고 차라리 이 돈을 가지고 더 또 요런 매수 자리에 뜬 종목들 잡아가지고 수익을 냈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칫 대응을 잘못하게 되면 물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은 종목을 알려드리더라도 이 가격 전략에 따라서 나와 혹시 또 다른 누군가 수익률이 천차만별이 될 수가 있다. 극명하게 확인되시죠? 자, 보면은 이 화요일자에 매수를 해도 저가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가 있어서 매수 기회가 있었으나 그래도 그 전거래일에 샀다라면은 어때요? 가격 자체가 밴드가 이때 정가가 만 육천칠백 원이잖아요. 근데 종가에 들어가면 얼마에 살 수 있었다? 만 오천육백 원. 훨씬 더 낮은 가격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로 장중 대응하는 것에 대한 차별점이 분명하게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도 언제 사월 칠일자에 제시를 도와드렸던, 자, 요거는 장전에 장전 발송으로 미국장 폭락 속에 정치 테마주만 수급이 쏠리고 폭락이 예상이 된다. 그러니까 아가방 컴퍼니는 장전에 수급이 양호해서, 자, 요런 거 장전에 가장 가격이 신뢰도가 높아지는 시간대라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로 일단 단타로 챙깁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칠 일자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은 이 가격대 칠 일자의 시가 일 점 육육 퍼센트 시작을 해가지고, 자, 언제 요 고가까지 삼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뭐 삼십 퍼센트 정도의 반등이 나오면서 뭘 목표로 한 십 퍼센트는 안정적으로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겠죠. 다음 날부터 어떻게 돼요? 음봉에서 지금 가격대가 계속해서 이 고점을 추가적으로 뚫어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동안의 시간을 다 세이브할 수 있는 거예요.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문자로 칠 일자에 제시 도와드리고 유튜브 영상 통해서 해당 지지라인에서 전고점 라인까지 구간도 한 번 더 제시를 도와드렸고, 이번에는 이 가격이 돌파가 나오는 자리에서 신규 접근 가능하다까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같은 한 종목으로도 여러분들이 그냥 홀딩을 하게 된다면은 내 가격에 큰 변화가 없는데 타점을 제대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통해 가지고 세 번이나 수익을 한 종목으로 사골매매 우려먹을 수가 있다. 그럼 확정 수익을 하면서 수익률이 챙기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눈덩이 굴리듯이 돈을 불려내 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볼게요. 보면은 삼월 이십팔일자 장 전에 발송이 나갔고요. 전거래일에 만 칠천칠백 원 지지가 확인이 됐으니 시초가부터 매수 접근한다. 근데 시초가 밴드가 벌어질 걸 대비해서 만 칠천이백 원에서 만 팔천칠백 원까지 밴드폭 제시를 도와드리고, 지금 보면은 이십팔일자 시가가 만 칠천칠백칠십 원 떴고요. 그리고 이 밴드 종가까지 만 구천구백팔십 원. 그럼 이 사이에 장중에 충분히 접근이 가능했겠죠. 그러니까 초보 투자자분들도 뜨자마자 단타하듯이 바로 그렇게 접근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매매 가능한 범주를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자, 지금 보면은 삼월 삼십일일에 일단은 어떻게 됐다? 밀렸는데 이때 저가가 많이 밀렸단 말이에요. 마이너스 일 퍼센트 갔는데 얘가 상한가를 갔어요. 밀릴 때 지지의 아래꼬리 말고 있으니까 내일 매도 기회 올 겁니다. 홀딩하고 말씀드리자마자 어떻게 됐다? 오후에 상한가 떴으니 시초에 갭 뜨면 던집시다 하고 바로 그 다음날 사월 일일자에 시초에 전일 종가 이상, 그러니까 상한가 이상의 수익에서 수익 실현 매도하자라고 어떻게 됐어요? 시초에 뜨자마자 어떻게? 고가 찍고 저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밀어버렸죠. 자, 그 다음 거래일에 보면은 더 올랐어요. 더 올랐는데 요거를 먹기 위하기보다 안정적으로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 놓는다는 거예요. 자, 다음 거래일도 윗꼬리를 쭉 달았는데 먹기 쉬웠을까요? 여기서 미련을 가지고 또 버텼다라고 한다면은 고점 대비해서 얼마까지 밀립니까? 이 가격대가. 자, 지금 보세요. 요때 사십 퍼센트가 밀렸단 말이에요. 자, 이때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문자로 사인과 함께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리고 어, 많은 반발을 받았어요. 아, 이거 지지다. 삼 일자에서도 지지 나올 거다. 너가 뭘 좀 모르네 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나요? 이 저가 여기까지 밀려버렸죠. 넥스트레이드를 제외하고도 주가가 더 밀리고 반등이 나와도 어, 우리가 매도를 쳤던 가격 이상으로 아직까지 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기회비용과 시간을 여기에서 다 세이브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우리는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모든 사람이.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시드가 정해져 있죠. 그러면은 같은 시간 동안에 매매를 얼마나 더 부지런하고 신경 써서 타점을 잘 잡느냐에 따라서 이 시드가 불려지고 그걸 활용해서 수익률을 점점 점점 계좌를 점점 점점 불려낼 수 있는 기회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도 좋은 종목들, 관심 종목들 다 꼽아서 알려드리고도 있고, 거기서 수익률을 더 극대화하고 유튜브에서는 말씀드릴 그 타이밍 시점이 나오진 않았지만 장전에 좋은 움직임 보이는 것들, 관심주 중에 먼저 움직이는 종가 베팅에 들어가야 되는 종목들, 요런 것들을 빠르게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는 게 문자. 그래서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시간 제약 없이 타이밍 오면은 바로바로 문자를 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나에게 주식 알림 잘 보내주는, 타점 정확하게 잘 맞추는 인간 검색기 뒀다라고 생각하시고 구독 두 글자 쓰셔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대신 제 시간과 노력을 녹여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께 해드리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요거는 꼭 한 번쯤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